네, 안녕하십니까? 부동산 학개론 이영방입니다. 자, 오늘 강의할 부분은 부동산 경제론 부분의 내용인들입니다. 부동산 경제론 부분은 수요 공급 이론 부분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이것은 부동산 정책론의 기초를 이루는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런데 이 부분을 사람들이 좀 어려워하시거든요. 그래서 기본적인 또는 기초적인 내용들을 체계를 잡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용어의 기초적인 개념부터 시작해서 차근차근 그 내용의 뜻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다뤄야 될 그 부동산 경제론의 내용은 어, 책에 있는 내용의 것보다 더 기본적인 이야기. 그러니까 책의 내용으로 좀 기술하기는 좀 뭐한 아주 기본적인 이야기 좀 해보자고요. 뭐 필요하면 산수적인 그런 이야기까지 좀 해볼까요? 자, 우선 먼저 오늘 우리가 이야기할 부분은 부동산 경제론의 기초 부분입니다. 자, 첫 번째는 어떤 이야기부터 우리가 할 거냐면요. 수요와 공급에 의해서 가격과 수량이 정해진다 라고 하는 이야기부터 할 텐데요. 여러분이 이 그림의 경우의 내용을 보게 되면 우리 이런 그림들을 보통 많이 이야기하거든요. 수요와 공급에 의해서 수요와 공급에 의해서 가격이 정해지고 수량이 정해진다. 그런데 교재에서 이 그림부터 바로 강의를 진행하면요, 많은 분들이 어떤 질문들을 하시냐면, 제일 첫 번째는 왜 가격을 여기다 쓰고 세로축에 왜 수량을 가로축에 쓰는가, 이런 질문부터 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기본적인 기초적인 질문부터 해볼까요? 왜 세로축에 가격을 쓰고 가로축에 수량을 쓰는가? 이게 첫 번째 질문이고요. 두 번째는 좌표축을 그릴 때 왜 이와 같이 그리고 이쪽에만 그림을 그리는가? 이걸 나중에 이제 일사분면이라고 말할 수 있겠는데요. 왜 일사분면에만 그림을 그리는가? 이 이야기를 두 번째 질문으로 하고요. 세 번째는 수요곡선은 왜 이렇게 그리고 공급곡선은 왜 이렇게 그리는가? 수요곡선은 왜 이런 모양이고 공급곡선은 이런 모양인가? 이것을 세 번째 질문으로 해서 기초적인 이야기부터 시작을 해보도록 합시다. 자, 우리가 이제 오늘 공부할 내용의 주제는 수요, 공급, 균형, 탄력성 이런 이야기 순으로 나갈 텐데, 나가기 전에 이것과 관련되어 있는 더 기초적인 이야기부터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는 겁니다. 자, 우선 먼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좌표축과 수요 공급 곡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는데요. 첫 번째 질문은 왜 세로축의 가격을 쓰고 가로축에는 수량을 표시하는가 하는 질문입니다. 이유는요, 마셜이란 사람이 가격 결정 원리를 만들었습니다. 마셜은 마셜입니다. 마셜. 이 마셜이라고 하는 사람이 알프레드 마셜이라는 사람이거든요. 가격 결정 원리를 만든 사람입니다. 마셜이 어느 나라 사람인지 아세요?
마샬이 어느 나라 사람인지 아십니까? 라고 물어보면 어느 나라 사람이지 막 그러시더라고요. 마샬은 외국 사람입니다. 그죠? 근데 어느, 어느 외국일까요? <laughs> 영국 사람입니다. 네, 영국 사람인데 영국의 학자는 우리나라와 달리 자연계열, 인문계열, 우리 문과, 이과 그러잖아요. 그죠? 인문계열과 자연계열을 넘나들면서 전공할 수 있거든요. 근데 마샬은 영국 케임브리지에서 수학과 물리학을 먼저 공부하고 이후에 경제학을 공부한 학자입니다. 근데 마샬이 가격 결정 원리를 제일 처음 만들 때 어떻게 만들었는지 이렇게 만들었어요. 수요와 공급에 의해서 가격이 정해진다 그런 겁니다. 그래서 수요와 공급에 의해서 가격과 수량이 정해진다. 그럼 수요 공급량을 여기다 두고 수요와 공급에 의해서 무엇이 정해진다라고 봤냐면 가격이 정해진다라고 했어요. 그럼 마샬에 의하면 수요 공급량이 뭐가 되는 거예요? 수요 공급량이 독립변수가 되고 가격이 종속변수가 되는 거죠. 근데 이 이야기를 하기 전에 독립변수와 종속변수 이런 말을 사용하면 그거를 다 까먹고 독립변수가 뭐지? 종속변수가 뭐지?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더 기초적인 이야기로 잠깐 가보면요. 자, 제가 단순하게 함수관계를 이런 식으로 만들어 봤습니다. 단순한 함수관계에서 우리 독립변수와 종속변수 관계를 한번 따져볼까요? 자, x에 의해서 y가 정해진다라고 한다면 이때 x가 원인이 되죠. 원인. 그리고 y는 결과입니다. 그래서 x는 원인을 나타내는 변수이고 y는 결과를 나타내는 변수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또한 x는 자극입니다. 자극을 나타낸다면 결과는 y, 결과는 반응을 나타내는 변수입니다. 그러니까 x에 의해서 y가 결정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x는 원인이고 y는 결과, x는 자극이라면 y는 반응입니다. x가 독립변수라고 한다면 y는 그에 따라 결정되는 종속변수다. x는 설명하는 변수예요. y는 설명되어지는 변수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놓고 본다면 x에 의해서 y가 결정된다는 거죠. 자, 그럼 다시 마샬의 이야기로 돌아오면 마샬은 수요와 공급에 의해 가격이 정해진다고 본 거죠. 그렇게 놓고 보면 마샬이 봤던 것에서 내용은 수요 공급량이 뭐가 되는 거예요? 독립변수가 되는 거죠. 수요 공급량이 독립변수가 되고 가격이 뭐가 됩니까? 종속변수가 되는 거죠. 그래서 수요와 공급에 의해 가격이 정해진다라고 마샬은 가격 결정 원리를 만든 거죠. 그러면 함수관계로 다시 돌아와서요. x가 원인이고 y가 결과라고 한다면 이것을 좌표축으로 표시할 수 있는데요. 두 번째 이야기는 왜 좌표축은 일, 사분면에만 사용하는가 하는 거예요. 좌표축의 그림으로 표시할 때 말입니다. 이렇게 표시하죠.
독립변수를 가로축에 표시해요. 독립변수를 가로축에 표시합니다. 종속변수를 세로축에 표시합니다. 가로축에는 X를 표시하고 독립변수입니다. 세로축에는 Y를 표시하죠. 그럼 다시 마샬의 이야기로 돌아와서 이쪽이 독립변수고 이쪽이 종속변수니까 좌표축을 만들면 어떻게 만들 수 있어요? 이렇게 만들 수 있죠. 그래서 독립변수 수요 공급량을 여기다 표시하고 종속변수 가격을 여기다 표시하는 거죠. 수요 공급량을 줄여서 수량이라고 합시다. 수량입니다. 수량 Q라고 쓰겠습니다. 그리고 종속변수인 가격은 여기다 표시합니다. 가격을 P라고 하겠습니다. 마샬이 가격 결정 원리를 정할 때 수요 공급에 의해 가격이 정해진다 라고 하면서부터는 그때부터 관행입니다. 관행적으로 세로축에는 가격을 쓰게 됐고 가로축에는 수량을 쓰게 된 거죠. 마샬이 가격 결정 원리를 이렇게 만든 이래로 계속해서 사용되다 보니까 관행적으로, 관행적으로 이 그림을 쓰게 된 것입니다. 조금 이따 보게 되면 가격은 종속 변수만 아니라 독립변수가 되기도 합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그림은 세로축의 가격, 가로축의 수량을 쓴다. 이건 관행이다. 이렇게 여러분 알아두십시오. 바꾸지 않습니다. 그래서 관행적으로 세로축의 가격, 가로축의 수량을 쓴다는 것 잊지 마십시오. 자, 그런데 이 좌표축으로 돌아와서 좌표축의 의미는 여기가 영입니다. 그럼 만약에 플러스 일, 플러스 이, 플러스 삼 표시해 본다면 이쪽에 플러스 일, 이, 삼이 표시됩니다. 이쪽에. 그럼 마이너스는 이쪽에 표시가 되겠죠? 마이너스는 이쪽에 표시됩니다. 그러니까 일, 이, 삼 이렇게 표시합니다. 이쪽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이렇게 표시하죠. 또 위에 보면 플러스 일, 이, 삼은 여기 표시되죠. 그럼 마이너스 일, 이, 삼은 아래쪽에 표시가 될 겁니다. 이런 식으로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이런 식으로 표시합니다. 결과적으로 뭘까요? 일 사분면이라 하고 이 사분면이라 하고 삼 사분면이라 하고 사 사분면이라 하는데 X와 Y가 모두 플러스인 부분은 일입니다. 일. 일 사분면만 X, Y가 모두 플러스죠. 보시다시피 X, Y 모두 플러스인 부분이죠. 이 사분면은요, X는 마이너스고 Y가 플러스인 부분이죠. 삼 사분면은요, X와 Y가 모두 마이너스인 부분입니다. 사 사분면은요, X는 플러스지만 Y가 마이너스인 부분이죠. 그러니까 X와 Y가 모두 플러스인 부분은 일 사분면만 그렇고 나머지 사분면의 경우는 X나 Y가 둘 중에 하나가 마이너스가 포함되어 있는 것이죠.
자, 그러다 보니까 우리 어떤 걸 이야기해 볼 수 있냐면 엑스, 와이가 모두 플러스인 부분은 일, 사분면에다를 마샬의 이야기로 돌아오면 어떻게 돼요? 이렇게 자, 그림을 이쪽으로 해요. 가격은 세로축에, 양은 가로축에. 그런데 가격과 수량은 마이너스가 있어요, 없어요? 없겠죠. 보세요. 문구점에 갔어요. 문구점에 가서 문구점 주인에게 여기 있는 흑판주개가 있습니다. 자, 흑판주개 얼마입니까? 이렇게 물었는데 문구점 주인이 네, 천 원입니다. 그러면 세 개 주세요. 이렇게 말해야 정상이죠. 근데 문구점 주인한테 묻기를 흑판주개 가격이 얼마입니까? 그랬더니 문구점 주인이 예, 마이너스 천 원이에요. 이렇게 말하더라 합시다. 그래서 마이너스 세 개 주세요. 이렇게 말한다면 이건 미친놈들의 대화죠. 가격과 수량은 마이너스가 있어요? 없어요? 없죠. 가격과 수량은 마이너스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일, 사분면만 가격 플러스 수량 플러스인 일, 사분면만 우리에게 의미가 있는 거예요. 나머지 사분면은 아무 의미가 없으니까 지우는 거죠. 그래서 그림을 그릴 때 왜 일, 사분면의 좌표축에만 그림을 그리는가? 이유는 가격과 수량은 모두 플러스 값을 가지니까. 따라서 첫 번째 질문이요. 왜 가격은 세로축에 쓰고 가, 수량은 가로축에 쓰는가? 마샬이 가격 결정 원리를 만들 때 관행적으로 그 이렇게 만들어 놓은 이후부터 관행적으로 사용되게 됐다는 것이며, 왜 일, 사분면의 가격과 일, 일, 사분면의 수량의 좌표축의 그림을 그리는가? 가격과 수량은 마이너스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플러스 값을 가지니까. 그래서 여러분께서는 좌표축에 대한 기본적인 내용들을 알고 계셔야 합니다. 자, 그렇다면 가격과 수량은 플러스 값을 가지기 때문에 가격을 세로축에 쓰고 수량을 가로축에 쓰되 일, 사분면에만 그림을 그린다. 이렇게 여러분 내용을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세 번째 질문입니다. 왜 수요곡선은 우하향의 모양으로 그리고 공급곡선은 왜 우상향의 모양으로 그리게 되는가? 이유는 수요곡선을 우하향의 모양으로 그리게 되는 이유는, 공급곡선을 우상향의 모양으로 그리게 되는 이유는, 여기서 우하향, 우상향 그 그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텐데, 수요곡선의 모양은 이게 우하향 곡선이고 공급곡선의 모양은 이게 우상향 곡선입니다. 그럼 수요곡선을 왜 우하향의 모양으로 그리게 되는가? 이유는 가격과 수요량의 관계입니다. 가격과 수요량의 관계는 가격이 비싸지면 수요량은 줄어들죠. 그럼 제가 그 이야기를 써보면 말입니다. 이렇게 됩니다. 가격이 비싸지면 수요량은 줄 것이다. 만일 가격이 싸지게 된다면 수요량은 늘 것이다. 이거는 비싸면 조금 사고 싸면은 많이 살 것이다. 결과적으로 가격과 수요량의 관계는 정비례입니까? 반비례입니까? 반비례 관계죠. 가격과 수요량의 관계는 반비례 관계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무엇이라고 말하냐면 공, 예, 수요법칙이라고 말하는 거죠. 이것을 수요법칙이다 이렇게 말하죠. 수요법칙입니다. 그리고 이 관계를 그림으로 그려볼 텐데, 그림으로 그리기 전에 가격에 의해서 수요량이 결정되니까 가격은 뭐가 된다? 독립변수가 되고 그에 따라 결정되는 수요량은 종속변수가 된다.
이렇게 말할 수 있죠. 수요와 공급에 의해서 가격과 수량이 정해집니다. 그럼 이 관계를 그림으로 그려보았더니 반비례 관계로 그림이 그려지더라 이 말입니다. 세로 좌표축은 가격을 표시하기로 했죠. 가로 좌표축은 수량을 표시하기로 했죠. 그림을 그렸더니 어떤 형태의 그림이 그려지냐면 우하향의 그림으로 그려지게 됩니다. 예를 들면 가격이 올라가게 되면 가격이 올라가게 되면 수요량은 줄어들게 될 것이다. 확인하시죠. 가격이 비싸지면 수요량이 줄어들게 됩니다. 가격이 비싸지면 수요량이 줄어들게 될 것이다. 가격이 싸지게 되면 수요량은 늘어나게 될 것입니다. 가격과 수요량의 관계는 반비례 관계죠. 그래서 그 반비례 관계를 그림으로 그렸더니 어떤 모양을 가지고 있습니까? 오른쪽 아래를 향해서 그림이 그려지기 때문에 우리는 우하향 곡선이다 이렇게 말을 하는 겁니다. 우하향 곡선이다. 반면에 가격과 공급량과의 관계를 그림으로 나타내 볼까요? 가격이 올라가게 되면 공급량은 늘 것이다. 가격이 올라가면 공급량은 늘 것이다. 가격이 떨어지게 되면 공급량은 줄어들게 될 것이다. 가격과 공급량의 관계는 정비례 관계를 갖고 있죠. 정비례 관계입니다. 가격과 공급량의 정비례 관계를 뭐라고 말하냐면 공급법칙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가격과 공급량의 정비례 관계를 공급법칙이다 이렇게 말하죠. 이런 공급법칙, 이때 가격은 독립변수가 되고 그에 따라 결정되는 공급량은 종속변수가 됩니다. 아까 마샬에 의해서 수요와 공급에 의해 가격이 정해진다 할 때 가격은 종속변수였습니다. 이번에 가격에 의해 수요량이나 공급량이 정해진다 그러면 가격은 독립변수입니다. 가격은 이렇게 독립변수도 되고 종속변수도 되는데 이것을 가격의 이중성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가격은 두 가지 성격을 함께 지니고 있어요. 물론 가격의 독립변수적인 측면일 때는 좌표축을 표시할 때, 좌표축 그림으로 그릴 때 독립변수를 X축에 표시하고 종속변수를 Y축에 표시하니까 가격을 여기다 쓰고 수량을 여기다 쓰느냐? 그러지 않는다고 그랬죠. 그러면 헷갈리죠. 그러니까 그렇게 하지 않고 무조건 하고 어떤 경우든 가격은 무조건 세로축에 쓰기로 한 겁니다. 가격은 무조건 하고 가로축에, 수량은 가로축에 쓰고 가격은 세로축에 씁니다. 그림을 그리면 가격과 공급량의 정비례 관계를 그림으로 그리면 우상향의 그림으로 그려지죠. 우상향의 이 그림을 공급곡선이다. 공급곡선은 우상향 곡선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수요 곡선은 demand curve이기 때문에 D라고 표시하고요. 공급 곡선은 서플라이 커브라는 의미에서 S로 표시할 겁니다. 가격과 공급량의 관계가 정비례 관계인지 확인하시죠. 가격, 공급량, 가격, 공급량의 관계를 따져보니 가격이 높아지면 공급량이 늘고 가격이 떨어지면 공급량이 줄어들기 때문에 우리는 가격과 공급량의 관계는 정비례 관계다 이렇게 말할 수 있죠.
간혹 가다가 이걸 우하향 곡선이다 이렇게 말하면 저에게 말하기를 혹시 좌상향 곡선이다라고 하면 안 됩니까? 이렇게 물어보는 분도 계시고요. 공급 곡선은 우상향 곡선이다 이렇게 말하면 혹시 공급 곡선은 좌향 곡선이다 그렇게 말하면 안 됩니까? 이렇게 물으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심지어 어떤 분들은 저는 수요 곡선 그릴 때 이렇게 그리는데요 이렇게 말하는 분도 있습니다. 자, 그런다 하더라도 우하향 곡선, 우상향 곡선으로 읽으셔야 됩니다. 왜 그런가 하면, 자, 우리 방향 읽는 것에 대해서 잠깐만 이야기해 보죠. 방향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요? 자, 이렇게요. 방향입니다. 그런데 여러분께서 여기 서 계신다고 가정을 하시죠. 그리고 우리 여러분들께서는 이제 모니터를 통해서 공부를 하시니까 화면에 보이시는 대로 읽으신다면, 화면에 보이시는 대로 읽으시면 좌우 중에서 이게 좌입니까 우입니까? 이게 좌죠, 좌. 그죠? 그럼 이게 좌면 이쪽이 우죠. 그리고 여기가 상입니까 하입니까? 상이겠죠. 여기는 뭡니까? 하가 되겠죠. 근데 그림을 읽고 어떤 그림을 그리고 할 때는 좌우 상하 중에 좌우를 먼저 읽되 좌에서 우로 읽어가고 그 다음에 상하를 읽습니다. 그런데 좌우와 상하가 배치가 되면 좌우를 먼저 하고 상하 표시를 합니다. 그러면 이제 그림을 그릴 때 여기를 지나도록 수요곡선을 제가 그린다면 수요곡선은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그려가니까요. 그려갑니다. 그러면 그림을 그리면 얘가 우방향입니까? 좌방향입니까? 우방향이죠? 상방향입니까? 하방향입니까? 하방향이죠. 그럼 우방향이고 하방향이니까 우하향 곡선입니다. 따라서 오른쪽 아래를 향해 있다 그렇게 합니다. 따라서 좌우를 먼저 하셔야 됩니다. 상하 먼저 하면 안 됩니다. 예? 이런 그림을 하우라고 하면 안 돼요. 우하. 이해하셨죠? 그러니까 이 그림은 좌상이라고 하면 안 되는 거죠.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읽어가니까 우하향 곡선이다. 수요 곡선. 그럼 공급 곡선은요? 공급 곡선은 마찬가지로 좌에서 우를 향해서 읽어가고 상방향을 향해 있으니까 우상향 곡선이다. 이렇게 말해야 되겠죠. 그래서 공급 곡선의 모양은 우상향 곡선이고, 그러니까 좌하향 그러면 안 되네요. 오른쪽을 향해서 있고 위를 향해 있으니까 우상향 곡선이다. 따라서 앞으로 여러분께서는 공급 곡선은 우상향 곡선이고 수요 곡선은 우하향 곡선이다. 이렇게 말하고 그림으로 그릴 때는 이렇게 수요 곡선과 공급 곡선을 같이 그리게 됩니다. 좌표축과 수요 공급 곡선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자, 그래서 좀 전에 말씀드렸던 가격의 이중성 이야기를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면 이렇습니다. 혼동되실까봐 가격이 수요 공급량을 결정할 수가 있습니다. 가격에 의해서 수요량이나 공급량이 결정되는데 가격이 비싸면 수요량이 줄고 가격이 비싸면 공급량은 늘겠죠. 가격에 의해서 수요 공급량이 결정된다. 이렇게 말하면 가격이 원인이고 자극 변수고 독립 변수이며 설명 변수고 수요 공급량이 결과이고 반응 변수이고 종속 변수고 피설명 변수입니다. 그런데 마샬의 방법에 의하면 수요 공급에 의해 가격이 정해진다 했으니까 수요 공급량이 원인이고 가격은 결과입니다. 수요 공급은 자극이고 가격은 반응입니다. 수요 공급이 독립 변수라면 가격은 종속 변수고 수요 공급량이 설명 변수라면 가격은 피설명 변수입니다. 가격은 이처럼 좀 전에 보았듯이 독립 변수가 될 수도 있고 이렇게 종속 변수가 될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것, 이것을 가격의 이중성이라고 한다는 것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종합 좀 정리 좀 해볼게요. 가격의 이중성에 대해서 여러분 이거는 꼭 정리를 하셔야 됩니다. 딴 건 몰라도 여러분께서 이제 암기카드에다 메모를 해놓고 정리해야 될 부분들은 윗부분과 아랫부분인데 우리 한번 이야기해 볼 것이 비싸면 조금 산다. 싸면 많이 산다. 가격과 수요량은 반비례. 가격과 수요량은 반비례. 우리는 이것을 수요법칙이라고 합니다. 반면에 가격이 비싸지면 공급량은 는다. 가격이 싸지면 공급량은 준다. 가격과 공급량의 정비례 관계, 우리는 이것을 공급법칙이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가격과 수요량의 관계, 가격과 공급량의 관계 아시죠? 그런데 이것만 달랑 알고 계시면 안 됩니다. 이때는 가격이 독립변수가 되고 수요량이나 공급량이 종속변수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데 이거가 혼동하는 게 있어요. 바로 이 부분입니다. 밑에 부분이에요. 그래서 혼동하지 마셔야 됩니다. 자, 밑에 부분입니다. 위에 것과 완전히 다른 거예요. 수요량이 는다 라는 말은 사람들이 많이 산다 그런 뜻이에요. 여기에서 양자는 붙여도 되고 안 붙여도 됩니다. 마찬가지로 위에 것도 양자를 빼도 됩니다. 양자는 붙여도 되고 안 붙여도 된다 이런 얘기죠. 그러면 수요량이 는단 말은 많이 산다는 뜻입니다. 수요가 증가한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가격은 올라갑니다. 수요가 준다는